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주일이 내일 모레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장막절이고 장막절이기도 하고 추수감사절로 이렇게 표현하고 성경에서는 장막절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장막절은 뭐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제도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 이 장막절을 지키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두 가지 감사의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미래를 감사하는 것이, 내가 알곡으로 추수돼서 천국 장막에 들어가게 됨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됐고 언젠가 우리도 이제 하늘나라 갈 때가 있고 또 주님 재림하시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때 쭉정이가 아니고 불신자가 돼서 쭉정이가 돼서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알곡이 돼서 천국 장막에 들어가게 된 것, 그것을 미리 감사, 미래적인 감사 의미가 있는 것이 장막절입니다. 또 현재적인 감사가 있는데요. 올 한 해 동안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생업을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 1년 동안 우리 육신적인 것을 지켜준 것을 감사하는 것이, 또 내년도에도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또 감사하는 것이 또 현재적인 감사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또 지키는 방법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저는 온 가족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무리 먼 데 있어도 다 온 가족이 아이들과 또 부모님과 그 집안에 거하는 객이라 할지라도 손님이라 할지라도 다 데리고 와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서 감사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음식을 나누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 주일은 온 가족이 같이 예배드려요. 주일학교 예배가 따로 없고 한 자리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또 예물을 드리고, 저희가 음식은 나누지 못하지만 저희가 떡을 다 우리 공동체에서 떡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나가실 때 우리가 떡을 가지고 가족끼리 이렇게 나눠 먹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우리 추수감사절을 또 의미 있게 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7장과 히브리서 7장과 10장, 11장의 중요한 내용들이 있죠. 우리 7장부터 10장까지 지금 며칠 동안 7장부터 10장의 내용을 공부했는데요. 구약의 대제사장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 대제사장. 그래서 히브리서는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지금 계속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천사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또 모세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대제사장보다 뛰어난 그리스도는 7장부터 10장까지, 그래서 10장으로 이것이 마무리되고 이제 11장에서는 믿음의 본질과 그에 따르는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예증합니다. 믿음은 이런 것이다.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그들의 믿음 생활을 우리에게 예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11장. 그래서 11장은 믿음장 그렇게도 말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는 부흥사경회 하기 때문에 11장은 저희가 말씀을 나누지 못할 것 같아요. 그분들이 또 축복의 말씀들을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11장은 여러분이 큐티를 집에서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12장에 히브리서 12장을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새도 맞춰지긴 하는데 혹시 특새 잘 못 맞추신, 중간에 빠지신 분들은 또 다음 주까지 이렇게 날짜를 잘 채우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된 날짜는 잘 드리는 것이 좋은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내용은 1절부터 4절까지는 우리의 죄를 온전히 제할 수 없는 구약의 불완전한 희생, 구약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드리는 제사는 우리 죄를 완전히 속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이고요. 5절부터 14절까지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완전하신 희생, 바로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피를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를 완전하게 우리를 죄를 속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고요. 15절부터 18절까지는 그리스도의 피에 관한 성령의 증거, 성령님께서 이렇게 증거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가지 내용 가지고 같이 말씀 오늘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죄를 온전히 제할 수 없는 구약의 불완전한 이 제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다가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일 뿐 그것이 실체의 항상 그 자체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해마다 끊이지 않고 드리는 똑같은 제사들을 통해 나오는 사람들을 결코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다면 바치는 일이 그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섬기는 사람들이 단번에 정결케 돼 더 이상 죄를 의식하는 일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생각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황소나 염소의 피가 죄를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통해서 나오는 사람들은 결코 온전하게 할 수 없다. 구약에 우리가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구약에 짐승의 피를 바쳐서 자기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도 갈 수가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는데요. 사실 이 구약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사람들을 죄를 온전히 사함받을 수도 없고 또 변화가 일어나지도 않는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게 제사를 드리면 이제 점점 죄가 없어져서 날이 갈수록 사람이 거룩해져야 되는데요. 그게 하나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것을 구약의 제사가 예수님의 피에 비해서 너무 급이 떨어지죠. 그죠? 인간의 죄를 감당하기에는 인간도 아닌 짐승의 인간의 죄를 감당한다는 자체도 급이 떨어지는데, 그것으로 하나님 만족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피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런 분이신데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삶이 변하지 않아요. 어제 작년에 피를 바쳐서 죄를 용서받았으면 좀 나아져야 되잖아요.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변화시켜 가야 되는데 자꾸 해마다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매년 짐승의 제사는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성령이 들어오셔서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우리 4세대들도 큐티를 다 하고 또 성령 받고 뭐 은사도 받고 성령수에 가서 은혜 받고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삶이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다른 교회 아이들하고 전혀 달라요. 내가 얘기 들어보면 우리 아들도 이제 온누리교회에서 중고등부 아이들도 가르치고 그러는데 온누리 아들보다 우리 아들이 훨씬 낫대요. 우리 차세대에 와서 수련회 와서 강의하는데 말씀 듣는 태도가 다르대요. 그러면서 칭찬을 많이 하도 저도 기분이 좋았는데요. 이 말씀을 자꾸 큐티하고 또 이렇게 성령 받고 은혜 받으니까 삶이 변하는 거잖아요. 근데 구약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는 완전히 거룩해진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10장 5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제물과 헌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를 위해 한 몸을 예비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보십시오. 내가 주의 뜻을 행하려 왔습니다라고 덧붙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것을 폐기하신 것은 두 번째 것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뜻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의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됐습니다. 이 주께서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 이 짐승의 피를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그것을 받으시고 그 사람 죄를 용서하시고 천국에도 가게 하셨지만 사실은 기뻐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말씀에서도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시편 40장 6절에 보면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 제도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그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이 시편에 예언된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와 이 짐승의 제사와 짐승의 제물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 속죄 제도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인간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용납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보다 뛰어나신 분이시고 억조 창생의 죄를 다 짊어질 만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를 너무 기뻐 받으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에 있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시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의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됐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인간의 죄를 온전케 할 수 없는데 예수님의 피, 자신의 피를 가지고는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고, 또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점점 우리를 거룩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들어가면 사람이 변하게 돼 있어요.
교회를 10년 다니는데도 변하지 않는다. 그거는 성령이 안 들어올 수 있어요. 성령이, 예수 믿으면 성령이 들어오시는 건데 성령이 안 들어가시면 삶이 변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깡패도 예수 믿으면 변화가, 김익두 같은 깡패가 변해서 목사가 되고 이천석 같은 깡패가 변해서 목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 왜 그래요? 사람이 교육한다고 변하겠어요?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사람이 점점 변해서 점점 거룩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도 하고 있는 거죠. 성령이 내주하시면 우리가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성령의 증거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10장 15절부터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도 우리에게 증거하십니다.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그날 후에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이다. 내가 내 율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것을 그들의 생각에 새겨줄 것이다. 주께서 말씀다라고 하신 후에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와 같이 죄와 불법이 용서된 곳에서는 더 이상 죄를 위한 헌물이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그날 후에 내가 그들과 맺은 새 언약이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때 새 언약을 맺으셨어요. 이제는 이 옛 언약, 이 율법처럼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더 이상 내가 그걸 받지 않고 새 언약을 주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그 말, 새 언약은 이게 돌판에, 십계명처럼 돌판에 새겨가지고 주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말씀 뭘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실 것을. 돌판에 줘가지고 또 율법학자들이 그걸 가리키니까 사람이 잘 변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또 죄를 지으면 죄책감이 생기게 만들고, 또 찬양 부르면 은혜가 되게 하시고, 말씀 보면 큐티하면 은혜가 되게 하시고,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나를 점점 변화시켜 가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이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미래의 죄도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의 피로 모든 인류의 죄가 다 지불됐어요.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 이젠 죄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안 믿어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과거, 현재, 미래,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의 죄까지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건 죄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죄는 이미 해결됐어요. 예수 믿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예수 안 믿으면 구원을 못 받는 것이지, 이미 죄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짓는 죄는 이제 지옥 갈 죄가 아니에요. 막 그 이단들은 또 너 죄 졌지 뭐 그거 가지고 또 물고 늘어져서 이렇게 구원의 의를 흔들어 버리잖아요. 근데 하나님 자녀가 짓는 죄는 더 이상 죄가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죄를 지면 감옥에 보내나요? 여러분 자녀가 돈을 30만 원을 훔쳐갔어요. 그러면 감옥에 보내는 거 그러지 않잖아요. 야단치고 또 뭐 매를 댈 수도 있고 고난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감옥에 보내지 않아요. 근데 남의 집에 와서 아파트 문 따고 들어와서 돈을 30원 훔쳐가면 이거는 경찰에 신고하고 감옥에 갈 죄잖아요. 근데 내 자녀가 그런 거는 우리가 깜짝 놀라고 야단치고 우리가 매를 댈 줄 모르지만 그 때문에 감옥에 보내지는 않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 자녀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면 그것 때문에 지옥에 보내지, 죄 진다고 지옥에 보내지 않아요. 고난을 주시거나 또 우리 기도가 응답이 안 되거나 이런 일은 일어나도 다시는 지옥에 가지 않는 것이, 이미 우리 과거의 죄, 미래의 죄, 앞으로 지을 죄도 다 용서받고 해결받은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 자녀가 돼서 짓는 죄는 지옥 가는 죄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야단 맞기도 하고 하나님 축복을 걷어가기도 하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런 것은 있지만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결론 맺기 원합니다. 첫 언약, 이 짐승의 제사는 사람을 온전하게 할 수 없어요. 우리 죄도 온전케 했을 뿐만 아니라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짐승 제사를 아무리 지나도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를 거룩하게 완전히 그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시고 성령이 들어오셔서 우리를 점점 더 거룩하게 닮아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은 지 5년, 10년 되는데 옛날하고 똑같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었나? 예수 믿었으면 성령이 들어오시는 건데 예수를 안 믿었으면 여전히 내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변화가, 예수 믿으면 변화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닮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또 내가 그들의 죄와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의 피는, 이 짐승의 피는 1년밖에 효력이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는 앞으로 지을 죄, 모든 죄까지, 과거의 죄뿐 아니라 모든 죄까지 다 용서받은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지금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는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의 미래, 앞으로 태어날 아이 죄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지 않기 때문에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우리 믿지 않은 가족들 이번 총동원 주일에 또 이 다음 주일에 또 우리 양영자 선수 오는데, 양영자 선수가 간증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냥 뭐 믿음으로 이렇게 올림픽에 가서 금메달도 땄지만 그 양영자 선수 이전까지는 계속 중국이 다 탁구를 휩쓸었잖아요. 처음 이제 양영자 선수가 믿음으로, 그것도 엄청난 실력 차이가 있었는데도 극복하고 금메달을 또 땄고요. 또 뭐 항상 좋음만 있는 건 아니고 공황장애도 있어가지고 정말 뭐 자살까지 생각했던 그런 분이었었는데 주님 만나서 새롭게 특히 큐티를 가지고 삶이 변화돼서 몽골 선교사까지 갔다 오신 아주 뭐 드라마틱한 이런 간증들이 많아요. 우리 같이 믿지 않은 식구들 데리고 오면 은혜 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에 다 구원받게 성령이 들어가셔서 가족이 변화되고 다 같이 하나님 축복 가운데 살다가 또 먼 훗날 천국 백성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구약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는 우리 죄를 온전케 할 수도 없고 또 우리를 변화시킬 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는 우리 죄를 완전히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도 다 용서받았고 또 성령이 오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번 총동원 주일날 또 추수감사절에 온 가족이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들, 이웃들 다 전도해서 그들이 성령 받고 은혜 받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고백하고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우리 차세대들도 대학과 미래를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의 과거와 미래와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받게 하시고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믿지 않은 가족들, 이웃들 전도하게 하시고 이번 추수감사절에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은혜가 충만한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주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차세대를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늘 말씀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그들의 지혜와 은사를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더 쓰임받고 미래가 밝아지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귀한 인물로 커갈 수 있도록 저들의 앞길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